안녕하세요. 캐드쟁이 AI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2022년 10월 8일 1교시 CAT 1급이죠. 1급 1교시 문제풀이 마지막 5, 6번 문제입니다. 세 번째 모델링이죠. 자, 옆에 형상을 보면 저렇게 돼 있는데 저는 이제 세 가지 형상의 조합이다 라고 보이네요. 세 가지 형상의 조합이고 형상을 굳이 나눠보자고 한다면 일단 이제 정면에서 보이고 있는 형상이 하나 있죠. 요렇게 된 거. 요렇게 된 형상이 이제 90만큼 그냥 스트레이트로 쭉 돌출이 돼 있는 형태고요. 그렇죠? 그리고 평면에서 봤을 때는 여기에 모따기, 그 다음에 우측에서 봤을 땐 여기에 목깎기가 별도로 들어가 있다 라는 게 특징이고요. 그거 하나 만들어주고, 거기에 이제 우측에서 봤을 때 이제 요렇게, 왜 이렇게 나오지? 요렇게 호의 형태로 돼 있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렇게 요 끝까지 보시는 게 좋아요. 요렇게 끝까지 이렇게 딱 돼 있다. 요 형태가 이제 요 면에 딱 있어서 여기를 축으로 요렇게 회전됐다고 보시면 돼요. 회전됐다. 회전체가 하나 있다. 그게 이제 이 첫 번째 형상하고 합쳐지는 거죠. 이렇게 돌면서 합쳐져 있다. 그 형상이 하나 있고, 최종적으로 그 안쪽에 요런 이제 이게 절반입니다. 절반. 요런 절반의 단면을 가진 원기둥이 구멍의 형태로 뚫려 있다. 딱 여기까지 보시면 돼요. 저 세 가지 형태의 조합이다 라는 거죠. 자, 이제 저렇게 확인을 했으니까 이제는 한번 만들어 보죠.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눌러 가지고요. 새 창을 띄울 거고요. 마찬가지로 모노는 꺼줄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 기본이 되는 형태, 마찬가지로 이번에 정면에서 그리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정면에 있는 형태를 그려서 돌출해 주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으니까 그래서 이제 등각으로 돌려주고요.
화면 좀 축소를 해준 다음에 작성을 해보죠. 자, 여기는 라인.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수평하게 빼면 될 것 같아요. 수평하게 빼고 140. 그렇죠. 140mm 이렇게 빼주고요. 그 다음에 라인, 자, 위로 수직하게, 길이가 이제 한 번에 안 나오고 두 번에 나눠서 나오네요. 90에 15인데, 뭐 이거는 암산이 되는 수준이네요. 105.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 35. 그렇죠? 그 다음에 요 끝에서 22 라는 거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수평하게 한번 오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수직하게 한번 온다. 이 형태네요. 이 형태인데 이제 여기 있는 요 각도 적용을 하려면, 각도를 적용을 하려면 이제 UCS가 바뀌어야겠죠. 그래서 UCS 임의한 거 찍고 X축, 그 다음에 Y축 이렇게 줄게요. 자, 그럼 이제 이거는 여기 쭉 요 선이 중심선이 이렇게 연장돼서 여기까지 내려오죠. 요 중심선 있는 요 중심의 끝점에서 이렇게 꺾인 거니까 트림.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잘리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뭐 얘를 rotate로 돌려주는 방법도 있겠죠. 만약에 돌려준다고 하면 돌려주기 전에 이게 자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Rotate로 한다 그러면. 근데 저는 왠지 rotate로 하기 싫어가지고 잘라줬어요. 자르고 이거 뭐 굳이 뭐 라인 해가지고 요 점 잡고요. 각도 기호 해준 다음에 각도를 그냥 25도 넣으시면 안 돼요. 지금 UCS 잡은 거 상에서는. 왜냐면 지금 제가 UCS를 잡은 거는 이쪽이 X축의 플러스 방향이잖아요. 여기가 0도예요. 25도를 잡으면은 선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근데 이 선을 생각하면 뭐예요? 이렇게 된다는 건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25도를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런 각도 계산이 되면 편리하다라는 거예요. 자꾸 저런 것들을 일반적인 강사님들이 피하게 하는데 피하시면 안 돼요. 각도는 자꾸 부딪혀가지고 자꾸 경험하고 자꾸 그 어려운 걸 계속 경험해서 너무 많이 그 어려운 걸 너무 많이 경험해가지고 이게 더 이상 어려운 게 아니라 우스운 게 돼야 돼요. 자꾸 각도를 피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르치는 강사님들도 학생들이 자꾸 각도를 피하는 상황을 만들어주지 마세요. 학생을 위해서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 각도하고 마이너스 25 이런 게 응용이 되면 바로바로 그냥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응용이 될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지, 가르치시는 분들이 자꾸 저걸 응용이 안 되는 상태의 애들을 자꾸 괜찮아 괜찮아 응용 안 돼도 돼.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그게 안 돼. 응용 안 돼? 그럼 더 노력해서 되게 해. 이렇게 얘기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offset 44 이렇게 되고, 뭐 이런 때 fillet 쓰면 편하겠죠. F, 그 다음에 M. 여러 번 할 거니까, 두 번 할 거니까 이거 찍고 여기 찍고 이거 찍고 여기 끝에 찍고 해주면 편리하겠죠. 자, 그럼 이제 원하는 형태가 만들어졌고, 이거를 R, E, G 해서 이제 이렇게 쭉 잡아서 하나로 합쳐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EXT로 EXT 돌출로 자 90을 돌출해줘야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모따기 넣어줘야겠죠. CHA. 그 다음에 자, 여기 있는 요 모서리에 면은 내가 원하는 면으로 선택이 됐다. 자, 그리고 엔터 쳐서 OK. 그 다음에 이제 값 물어보죠. 13이죠. 13 엔터. 자동으로 13이 추가적으로 들어갔죠. 그냥 엔터를 쳐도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모서리 선택하고 여기 있는 모서리 선택해서 그 다음에 엔터를 쳐주면 모따기가 정상적으로 잘 들어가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쪽에는 fillet F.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 요 모서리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반지름 물어보죠. 17. Fillet 할 때는 면을 따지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추가적인 모서리를 선택을 해주면 두 모서리를 한꺼번에 엔터. 17로 저렇게 못깎기를 해줄 수 있겠죠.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요 원형. 이 원형. 근데 여기 호로 돼 있는 원형이죠. 호가 이렇게 회전하는 형태. 그래서 저거 그려주려면 UCS를 바꿔야겠죠. UCS. 앞에서 말했듯이 이제 내가 그리고 있는데 딱 맞춰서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그리는 게 지금 요 평면이잖아요. 요 평면 쭉 내려와서 요 점하고 일치하잖아요. 그럼 요 점 잡고 여기가 X축, 그 다음에 여기가 Y축 이렇게 잡아주시면 이제 OSNAP 잡히는 기호들이 다 저 평면에 딱 정렬이 되기 때문에 OSNAP 잡는데 좀 덜 헷갈리실 거예요. 자, 이제 요 호의 중심의 높이가 안 나와 있다라고 하지만 안 나와 있는 거 아니죠. 이거 나와 있는 겁니다. 90이고 63이에요. 그럼 여기까지 높이는 90에서 63을 뺀 값이죠. 왜? 요 정점까지가 63일 테니까 요 중심에서. 그렇죠? 뺀 값이에요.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제 이런 방법도 있어요. 이게 이제 제일 바닥 쪽이니까 어차피 이제 37만큼 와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라인 여기서 밑으로 37 해요. 무브 얘가 위로 올라와요. 위로 올라오는데 얼마만큼 올라오냐? 90만큼 올라와.
그렇죠? 왜냐면 이제 요 정점이 90이니까 90만큼 올라와서 여기다가 서클 요 37, 여기 37, 90 올라와서 37 들어온 거잖아요. 요 점에다가 반지름이 63인 원을 그려요. 그렇죠? 63인 원을 그리고 무브 이 원을 아래쪽으로 63만큼 내려요. 그렇죠? 그러면 뭐예요? 이 원의 정점이 딱 여기가 돼요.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얘는 지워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뭘 해주느냐? 자, 라인, 자, 요 중심에서 수직선 하나 요 밑에까지 내리는데, 이렇게 하면 요 중간점이 잡히니까 여기서 PER, 저번 시간에 얘기했죠. Perpendicular. 여기 직각으로 딱 내려주고, 여기서 무브, 얘를 이쪽으로 37만큼 와주는 거예요. 그리고 라인, 자, 여기서 위로 대충 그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에도 요 선은 요 모서리 선이기 때문에, 형상이 가진 선이기 때문에 라인 여기를 막아주셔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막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트림, 이거로, 자, 모서리 2는 자르기의 모서리 2는 연장 안함, 지금 연장 안함이죠. No extend죠. 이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여기를 툭 쳐주면 이렇게 잘리겠죠. 그리고 엔터. 다시 한번 트림 실행해서 이제 얘로 위쪽을 툭 툭 잘라주면 이렇게 돼요. 자, 이때 이거를 조인으로 합치시면 안 될 거예요. 한번 제가 조인으로 합쳐 볼게요. J 엔터, 이렇게 엔터. 조인으로 합치는데 조인으로 합쳤어요. 그리고 이제 컨트롤 1번 눌러서 이제 특성창을 띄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얘를 딱 선택을 해보면 여기 뭐라고 나오냐? Polyline. 요번엔 제대로 들어왔네요. 이게 안 될 때가 많은데 요번엔 제대로 polyline 들어왔습니다. 다행이네요. 간혹 가다가 이제 이 부분이 호가 spline으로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좀 주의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게 이제 좀 왔다 갔다 해요. 왔다 갔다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고. 그래서 기준이 뭔지 솔직히 저도 저거는 아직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해를 좀 덜 한 상태입니다. 뭐 언젠가 이해를 하게 되면 <laughs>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왜 저게 왔다 갔다 하는지. 어쨌든 이렇게 되는데, 어찌 됐든 간에 제가 권장하는 거는 어차피 이거는 저도 이제 이해도가 부족한 부분이잖아요. 왜 어쩔 때 조인을 하면 spline이 되고 어쩔 때 이제 조인을 하면 polyline이 되느냐. 근데 제가 이제 지금까지 파악해서 이해하고 있는 거는 이제 접하는 형태, 그러니까 직선하고 곡선이 접하는 형태가 되면 spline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얘는 아마 이 호하고 이 선하고 접하는 형태가 아니어서 spline이 안 됐을 거예요. 매끄럽게 연결되는 상태는 spline이 되고 매끄럽게 연결되지 않는 상태는 spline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polyline으로 되는 것 같은데, 그게 이제 확실한지는 저도 장담을 못해요. 왜냐면은 접하는 상황에서 polyline이 되는 경우가 있는지 없는지를 아직 파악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장담을 못해요. 지금 어쨌든 지금까지 제가 파악하는 건 그래요. 호가 있는데 호가 그 다음에 연결된 선과 접하는 형태로 돼 있다. 그럼 spline으로 가고요. 아니다. 중간에 각이 져가지고 꺾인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polyline으로 가요. 이제 그런 것들의 판단이 좀 애매할 때는 그냥 아싸리 이래저래 문제없는 REG로 합쳐주는 게 낫다. region으로 합쳐주는 게 낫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반적으로 저 UCS 기본 UCS 평면과 이제 맞지 않는 경우는 무조건 region으로 합쳐주세요라고 얘기를 하는 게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합쳐졌고 이제 얘를 돌려주기만 하면 돼요. 돌려주기만 하면. 그럼 이제 REV죠. REV. REV하고 이제 얘를 클릭하고 엔터. 기준을 잡아주는데 여기 축은 이제 이 아래에 있는 요 선이죠. 요 선의 양끝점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이제 요렇게 돌아요. 요렇게 돌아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revolve로 회전을 할 때 기본적으로 축을 기준으로 어느 방향으로 회전을 하냐, 무조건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합니다. 근데 지금 내가 여기 시선, 내가 바라보는 시선 방향에서 이쪽 방향은 뭐예요? 반시계 방향이 아니라 시계 방향이죠. 그럼 이제 각도를 얘를 저는 90도만 돌릴 거거든요. 90도. 왜냐면 이거 한 바퀴 뺑 돌린 다음에 이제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내는 방법도 있어요. 대부분 강사님들이 그렇게 할 거예요. 그렇게 하는데 잘라낼 필요가 없잖아. 그냥 딱 90도만 돌리면 돼, 얘는. 90도만 돌리면 되는데 90도가 얘가 이쪽으로 돌아가느냐 이쪽으로 돌아가느냐는 제어를 해줘야 될 거야. 나는 이쪽으로 돌아가야 돼. 그러면 이제 내가 여기를 찍었냐, 여기를 첫 번째 찍었냐, 여기를 첫 번째 찍었냐에 따라서 뭐예요? 각도의 앞에 부호가 달라져. 그건 이제 명확하게 인지를 하셔라. 그렇죠? 근데 이건 솔직히 말하면 인지 안 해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면 요 두 내가 축을 잡기 위해서 두 점을 잡는 순간 어느 방향으로 도는지가 보여요. 그렇죠? 한번 찍어볼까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두 번째, 첫 번째 이렇게 돌죠. 아, 여기가 첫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찍으면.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지금 첫 번째, 두 번째를 저렇게 찍었다는 얘기는 내가 뭐예요? 두 번째, 항상 두 번째 찍은 데서 첫 번째 찍은 데를 바라보는 거잖아요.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 그러면 이렇게 무슨 방향이에요? 반시계 방향. 그럼 우리가 원하는 방향이 반대 방향이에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반대 방향으로 90도를 돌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이너스 90으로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이런 상황을 인지를 하고 있다 그러면, 아, 내가 그러면 내가 원하는 그냥 90도만 값만 입력하려면 이쪽 방향에서 바라봐야 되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경우는 ESC REV 해가지고 자, 얘 선택하고 첫 번째를 여기 찍고 두 번째를 여기 찍어요. 그러면 이렇게 90도죠.
이런 식으로 내가 이제 그 revolve의 축을 찍어주는데 어디를 첫 번째, 두 번째 찍느냐에 따라서 내가 이제 작업하기 편한 상황, 내가 판단하기 편한 상황을 만들어 가지고 작업을 해줄 수 있다. 이런 능력도 갖고 계시는 게 좋죠. 어차피 3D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90이라고 그냥 입력을 해버리면 정확하게 90도만 돌고 이 상태에서 UNI로 합쳐버리시면 원하는 형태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형상이 만들어졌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안쪽에 요 파지는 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요 이제 바닥 쪽에 그려가지고 하면 될 것 같으니까 이제 UCS를 엔터 엔터 원래대로 돌려줄게요. 혹여라도 이제 아 얘랑 겹쳐 있어서 헷갈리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따로 해도 돼요. 왜냐면 어차피 중심점은 요 끝점에다 맞춰주면 되거든요. 아싸리 그냥 이 형상과 겹치지 않게 따로 그려주면 돼요. 그럼 따로 그려볼까요, 이번에? 저는 이제 따로 그려서 하는 건 잘 안 했는데 이거는 이제 따로 그려도 갖다 붙이기가 상당히 편하니까 따로 그려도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X라인, 우리가 이제 늘 일반 2D 상황에서 많이 쓰던 X라인 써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기서 트림. 솔직히 이 상황이면 X라인 쓰는 것보다 레이 쓰는 게 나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레이에 익숙하지 않으니까 거의 레이를 쓰라고 하는 강사님들 없을 거예요. RAY. Ray가 이제 편한 게 이제 한 점을 찍고 툭 툭 해주면 이렇게 되죠. 여기 트림 안 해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이제 여기서부터 요 끝까지가 가장 큰 원의 지름이죠. 그럼 가장 큰 원의 지름이 여기 72. 그렇죠? 요 90은 요거 지름이고, 그렇죠? 여기 72. 그래서 offset 72. 가장 바깥쪽 원의 지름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여기서 이제 34mm가 들어오잖아요. offset 34. Trim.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기울어져서 와 있는데 이거 각도가 나와 있는데 대부분 여기서 못 그리는 게 뭐냐면 요 원의 반지름이 안 나와 있어요. 여기 안 나와 있어요. 그렇죠? 반지름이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근데 못 그린다라고 하는데 이게 반지름이 내가 요구하는 게 아니라 요 간격하고 요 각도가 만족이 되면 저 이 반지름은 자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동으로 나오는 건데 그러면 이제 요 내부의 걸 먼저 그려야 되느냐? 아니요. 여기 이제 요 끝점 나왔잖아요. 요 끝점에서 요 131도를 맞춰주시면 돼요. 지금 얘가 수직한 선에 이렇게 131도잖아요. 그리고 방향이 무슨 방향이에요? 요게 반시계 방향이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볼까요? RO. 자, 얘도 수직한 선이잖아요. 얘를 선택을 해요. 그리고 엔터. 그럼 요 점을 찍어요. 우리가 늘상 하는 거는 이제 131도를 rotate로 돌리는 거였잖아요. 이 상태에서 그냥 얘를 가지고 돌리는 거예요. 단지 복사 C는 켜줘야겠죠. 몇 도를? 131도를 무슨 방향으로? 요 수직선에서 이 방향이니까 반시계 방향. 그럼 131도 그대로 입력하면 되네. 131.
이렇게 나오죠. 이게 맞는 거예요. 맞는지는 확인해 보면 되겠죠? Offset 17 trim 잘라요. Offset 16 와요. 라인 기어요. 그 다음에 DAN 각도를 확인을 해요. 이런 거죠. 대개 이제 치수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이 선에서 130이 나왔으니까 무슨 무조건 이 선 가지고 해결해야 된다. 그런 생각 버리셔야 돼요. 각도에 대해서 자꾸 얘기를 하는데 각도에 대한 개념을 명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꼭 이렇게 치수 붙어 있다고 꼭 치수가 붙어 있는 이 선 가지고 131도를 어떻게 해결해야 돼? 아니에요. 이 선과 평행한 이 선을 가지고 해결을 하셔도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학원에 있는 강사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수업하는 걸 보면 자꾸 저 선, 각도 치수가 붙어 있는 선을 가지고 해결하게 해요. 그래서 저 선을 만들어 놓고 걔를 돌려서 위치가 안 맞으면 갖다 붙여 넣어라. 무브로 이동해서 붙여 넣어라. 왜? 얘나 얘나 위치가 다를 뿐이지 각도는 똑같아. 각도의 개념은 위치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라고요. 이런 식의 응용력을 자꾸 키워야 된다. 그래야지 내가 이제 업무를 할 때, 업무 일을 할 때, 도면을 그릴 때 나의 스펙트럼 자체가 되게 자유로워지고 넓어지는 거지. 자꾸 자꾸 본인의 기능을 한 가지 방식으로 고정시켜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자꾸 이 방식도 한번 써보고 저 방식도 써보고 강의하는데 시간 많이 걸리는데 이런 방법도 하나 더 알려주고 이런 방법도 알려주고 똑같은 작업하는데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자꾸 얘기하잖아요. 그럼 어떤 학생들이 선생님 이것저것 얘기하니까 뭘 써야 되는지 저도 헷갈리고 혼잡해서 못하게 먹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 헷갈리고 혼잡한 걸 겪어가지고 더 이상 헷갈리고 혼잡한 게 아니게 될 때까지 공부하셔야 되는 거예요. 헷갈리고 혼잡되는 걸 피하는 게 아니라. 왜 그걸 피하는데? 충분히 그 상황을 겪으라고요. 어려워하고 헷갈려 하라고요. 그렇게 하다가 더 이상 그게 어려운 게 아니고 헷갈리는 게 아니게 됐을 때 그게 내 기술이 되는 거고 그게 내 능력치가 되는 거라고. 그걸 왜 자꾸 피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학원 강사들이 진짜 이것저것 제대로 알려주는 강사들이 못 살아남는 이유가 뭐냐면 불만이 학생들한테 불만이 그렇게 많아요. 그러니까 원장이 당연히 싫어하지. 이 선생님 헷갈리게 가르쳐요. 근데 한 가지 방식만 알려주는 강사는 왜? 자기를 고민하게 안 만들어. 그냥 무조건 선생님이 한 거 따라하면 돼. 내 판단이 아니라 내가 어떤 방식을 택한 게 아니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 선생님 방식만 따라하다 보면 어떤 결과가 나와. 내 자체적인 생각은 하나도 없는 거야. 내가 생각할 필요 없으니까 수업 듣기는 편하지. 내가 고민 안 해도 되고. 그러면 그 선생님들은 되게 칭찬을 해요. 아, 이 선생님 너무 쉽게 잘 가르쳐요. 쉽게 잘 가르친 게 아니라 본인을 바보로 만들고 있다고, 그런 선생들이.
그러니까 왜 본인이 본인한테 해가 되는 강사들을 선호를 하세요? 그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게 있다. CAT 1급 하면서 여담 안 한다, 사담 안 할 것 같다 그랬는데 했네요. 예, 어쨌든 예, 그렇다라는 거죠. 어쨌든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절반의 형상이 만들어진 거고요. 자, 이거를 이제 합쳐줘야겠죠. 그래서 조인을 합쳐줄게요. 얘는 조인을 합쳐줘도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조인을 이렇게 선택해서 합쳐줄게요. 자, 그래서 이제 다 합쳐졌으니까 이제 저걸 돌려야겠죠. 근데 돌리고 나서 옮겨주느냐, 뭐 옮겨주고 나서 돌리느냐, 뭐 차이는 없습니다. 차이는 없는데 저는 돌리기 전에 옮겨주는 걸 더 편해해요. 왜냐면 돌리고 나서는 OSNAP에서 이제 센터 중심점을 잡아야 되는데 돌리기 전에 저 선의 끝점을 잡아주면 움직이기 편하거든요. 자, 그래서 자, 이 톱에 좌측 하단 눌러서 등각으로 바꿔주고요. 무브로 저는 돌리기 전에 요 끝점을 잡아서, 그렇죠? 이렇게 잡아서 이제 여기 이 선의 끝점에다가 딱 일치. 여기는 요 꺾인 선의 끝점에 딱 일치하게 이렇게 놨어요. 이렇게 지금 놓여진 거죠. 3D상으로 놓여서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자꾸 구분해서 보는 능력을 키우셔야 된다고 앞서서도 제가 얘기를 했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해주면 돼요? REV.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뭐 여기서는 여기 첫 번째 찍는 여기 첫 번째 찍는 상관없어요. 여기를 첫 번째 찍어도 되고 여기를 첫 번째 찍어도 되고. 왜냐면 360도 다 돌릴 거거든요. 선생님 여기서 여기까지만인데요. 뭔 상관이에요? 구멍으로 뚫어줄 건데. 구멍으로 그냥 뻥 뚫어줄 거예요. 360도 다 돌려버리고 그냥 subtract로 빼면 끝나는 거예요. 그렇죠? 더 나가서 바깥으로 삐져나가 있는 부분을 더 뺀다고 해서 형상이 더 줄어드는 게 아니잖아요. 어차피 겹쳐진 부분만 줄어드는 거니까 그 부분만 잘려 나가는 거니까 상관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 상태에서는 이제 여기를 첫 번째 찍든 여기를 두 번째 찍든 뭐 상관없다. 그리고 엔터를 쳐서 그냥 360도를 다 돌려버리시면 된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형상을 보면 이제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이제 VS 컨셉으로 보면 이렇게 겹쳐져 있는데, 요만큼 엄청나게 다 바깥으로 삐져나가는 선생님 저 부분이 아니라 저 우리는 요 겹쳐진 부분만 잘라야 되는 상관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내가 이제 요렇게 겹쳐져 있다고 해서 SU 여기서 얘를 더 뺀다고 요 허공 쪽으로 빠져나가 있는 부분에 뭐가 더 생기는 건 아니잖아. 그렇죠? 우리가 빠질 부분은 겹쳐 있는 부분은 어차피 빠져준다는 얘기지. 그렇죠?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 작성이 완료가 되겠죠. 자, 다시 이제 기본 등각으로 돌려줄게요. 여기 기본 등각으로 돌려주고, 자, 화면 표시 형태도 VS.
2D wireframe으로 다시 전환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3D polyline 그려서 자, 3P 첫 번째 여기 A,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B, 그 다음에 세 번째 여기 C, 그 다음에 엔터. 자, 그 다음에 이제 정답을 띄워놓고 LI 엔터. 자, 여기 있는 선 선택하고 엔터. 자, 그러면 187.5974. 예, 정확하게 일치하네요. 자, ESC 눌러서 종료하고요. 자, 그 다음에 Volume 엔터. 자, 그리고 전체 영상 선택하고 엔터. 자, 그러면 체적이 460346, 460346, 4803. 예, 4803 정확하게 일치하네요. 이렇게 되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AT 1급도 2022년 10월 8일 이번에 1교시 문제죠. 1교시 문제 풀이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